죽음은 반복되는데 책임은 없다. 서부발전 한전 KPS 다시 도마 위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퍼블릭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태안화력발전소에서 하청 노동자 김충현 씨가 정비 작업 도중 사고로 숨진 사건이 발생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번 사고는 지난 유월 이일 충남 태안의 발전소 정비동에서 김 씨가 혼자 작업하던 중 기계에 옷이 끼이면서 발생했습니다. 사고 이후 노동계와 시민사회는 태안화력 사망사고 대책위원회를 결성하였고 대통령실 앞에서 책임자 처벌, 진상규명, 재발 방지책 마련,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 등을 요구하며 무기한 투쟁에 들어갔습니다. 대책위는 원청인 한전 케이피에스가 김 씨에게 직접 작업을 지시한 정황이 있다며 책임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김 씨가 사망 직전까지 한전 KPS 직원과 메신저를 통해 실시간으로 작업 상황을 보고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태안화력발전소의 정비 업무는 다단계 하청구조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서부발전이 한전 케이피에스의 정비 업무를 맡기고 한전 케이피에스는 다시 전문업체 한국파워오엠엔에 재하청하는 방식입니다. 이 다단계 하청구조가 안전 책임과 권한의 분리를 초래해 안전의 사각지대를 만들어 사고를 발생시켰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대책위는 서부발전과 한전 케이피에스를 중대재해처벌법과 산업안전보건법 위반 혐의로 고발할 계획이며 서부발전이 진상조사 과정에서 자료 통제를 시도하며 조사 방해를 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번 사고는 지난 이천십팔 년 발생한 김용균 씨의 사망사고 이후에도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안전 문제와 다단계 하청 구조의 위험성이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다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노동계는 정부와 기업에 대해 실효성 있는 안전대책 마련을 강력히 촉구하고 있습니다.